안녕하세요, 리스너 여러분. 혹시 생각해 보셨나요? 10년 전의 나하고 지금의 나, 또 앞으로 10년 후의 나는 사진 보면 모습도 다르고 뭐 생각도 계속 변하는데 그래도 왜 우린 계속 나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이게 정말 근본적인 질문이죠.
그렇죠. 오늘은 바로 이 문제, 개인적 정체성에 대해서 한번 깊이 파고 들어보려고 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주로 참고할 자료는 철학자 셸리 케이건의 유명한 책이죠. 죽음이란 무엇인가. 그중에서도 특히 개인적 정체성 파트를 좀 집중적으로 살펴볼 거예요.
아, 그 유명한 강의요?
네, 우리가 그냥 당연하게 나라고 생각하는 이 존재가 철학적으로 파고들면 얼마나 복잡하고 또 흥미로운 질문들을 던지는지 아마 아시게 될 겁니다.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크게 세 가지 관점을 따라가 볼 거예요. 첫째는 영혼이 진짜 나일까? 둘째는 이 몸, 신체가 나인가? 아니면 셋째, 나의 어떤 성격이나 기억 같은 게 나를 만드는 걸까?
네, 그 세 가지 관점이죠.
각각 어떤 점이 좀 솔깃하고 또 어떤 어려움이 있는지 한번 따져보면서요. 시간이 막 흘러가도 변하지 않고 당신을 계속 당신으로 있게 하는 거. 그게 뭔지 같이 한번 찾아가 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우선 이 개인적 정체성 문제라는 게 정확히 뭘 묻는 건지 그것부터 좀 명확히 하고 시작할까요?
네, 그게 좋겠네요.
이게 그냥 뭐 나는 누구인가 이런 심리적인 질문하고는 조금 결이 달라요. 철학에서 개인적 정체성이라고 할 때는 한 사람이 시간이 쭉 흘러도 어떻게 계속 같은 사람으로 남아있을 수 있는가? 그 지속성의 조건을 따지는 문제입니다.
아, 그러니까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내가 왜 같은 사람이냐, 그 근거가 뭐냐, 이런 질문이군요. 케이건이 그 기차 비유 같은 거 들잖아요.
네, 맞아요. 기차나 자동차 비유.
우리가 뭐 기차 칸 하나만 보고 저게 그 기차야 라거나 16년 탄 자동차 문짝만 보고 저게 내 차네 하진 않잖아요.
그렇죠. 부분을 보고 전체라고 하진 않죠.
그 시간 전체를 거쳐서 여러 부분으로 이어진 그 기차 전체 아니면 오랫동안 내가 몰았던 자동차 그 자체를 말하는 것처럼 개인도 시간 속에서 쭉 이어지는 어떤 하나의 존재로 본다는 거죠. 케이건은 이걸 시공간벌레라고도 했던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Space-time worm. 바로 그 시간 속에서 쭉 이어지는 존재, 그걸 지속시키는 핵심. 그 변하지 않는 무엇이 있느냐, 있다면 그게 뭐냐. 이게 바로 개인적 정체성 논의의 핵심 질문입니다.
그렇군요. 그럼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답부터 한번 볼까요? 제일 오래되고 직관적인 거.
아무래도 영혼이겠죠.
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내 몸은 뭐 늙고 변해도 내 안에 어떤 비물질적인 영혼 같은 게 나의 진짜 본질이고 그게 안 변하니까 내가 계속 나다. 이런 생각이죠.
네, 그게 바로 영혼 관점, soul view입니다. 뭐 육체는 죽어도 영혼은 영원하다거나 아니면 뭐 전생, 현생 이런 걸 연결하는 것도 다 이런 생각에 바탕을 둔 거죠.
그렇죠.
근데 이 관점이 철학적으로는 꽤 심각한 도전에 부딪힙니다.
대표적으로 존 로크 같은 철학자들이 비판을 했는데요. 핵심은 이거예요. 우리가 그 영혼이라는 걸 어떻게 아냐는 거죠. 존재를 어떻게 확인하고 또 그게 계속 같은 영혼인지 어떻게 아냐는 겁니다.
아, 그쵸. 영혼이 뭐 눈에 보이는 것도 아니고 만져지는 것도 아니니까요. 만약에 제가 자는 동안에 제 영혼이 다른 걸로 슬쩍 바뀌었다고 해도 제 기억이나 뭐 성격, 습관 이런 게 다 그대로면
네, 심리적인 특성이 그대로라면
저 자신도 그렇고 남들도 제가 그냥 똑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확인할 길이 없는데 그걸 정체성의 기준으로 삼기에는 좀 불안정하다 이런 이야기군요.
바로 그겁니다. 검증이 불가능하다는 게 이 영혼 관점의 아주 큰 약점이에요. 그래서 많은 철학자들이 조금 더 경험적이고 현실적인 대안으로 눈을 돌리게 됩니다. 그게 바로 신체 관점, body view입니다.
신체 관점. 나는 그냥 이 몸이다.
네. 같은 몸을 가지고 있으면 같은 사람이다. 이런 생각이죠. 훨씬 더 명확하게 느껴지죠.
네, 이건 뭐 훨씬 직관적이네요. 내 몸은 내가 직접 보고 만지고 경험할 수 있으니까요. 특히 요즘에는 이 신체 중에서도 뇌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 감정, 기억 이런 게 다 뇌 활동이랑 연결되어 있으니까 결국 뇌가 계속 같으면 나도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네, 그래서 이걸 뇌 관점이라고 따로 부르기도 합니다. 케이건이 책에서 소개한 농담이 이런 직관을 아주 잘 보여주는데요.
아, 그 농담 저도 봤어요. 변호사가 의사한테 뭐 부검 전에 환자 살 가능성 있냐고 물으니까
네, 그러니까 의사가 좀 시큰둥하게 대답하죠. 글쎄요, 환자 뇌는 아까부터 제 책상 위 병 안에 있었는데요.
<laughs> 좀 섬뜩하긴 한데.
네, 좀 그렇죠. 하지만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얼마나 뇌를 그 사람의 정체성 자체와 동일시하는지를 딱 보여주는 예시죠.
와, 진짜 그러네요. 우리가 뇌를 거의 나, 그 자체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신체 관점이나 뇌 관점도 문제가 좀 있지 않나요? 예를 들면, 몸이 완전히 망가졌다가 나중에 원자 단위까지 똑같이 다시 조립되면요.
아, 정확히 지적하셨습니다. 바로 그 재조립 문제 혹은 물리적 연속성의 단절 문제가 생겨요. 예를 들어 뭐 종교에서 말하는 부활이라든지 아니면 뭐 공상과학 영화 나올 법한 기술로 원자 하나하나까지 완벽하게 똑같이 복원했다고 한번 가정해보죠.
네.
그럼 그 다시 조립된 몸이 원래의 몸하고 같은 몸이라고 할 수 있느냐는 거죠.
같은 몸인가?
여기서 피터 반 인와겐이라는 철학자가 재미있는 비교를 하는데요.
어떤 비교죠?
시계를 생각해 보세요. 시계를 부품 하나하나 다 분해했다가 다시 조립하면 우린 보통 그냥 같은 시계라고 생각하죠. 부품도 같고 구조도 같으니까요.
네, 그렇죠.
그런데 아이가 막 블록으로 열심히 탑을 쌓았는데 누가 그걸 확 무너뜨렸다고 해봐요.
그래서 부모가 사진 보고 똑같이 다시 쌓아줬어요. 그럼 아이는 그걸 보고 이건 내가 만든 그 탑 아니야 하고 울 수 있다는 거죠.
아, 시계는 부품이랑 구조, 기능이 중요하니까 같다고 보는데 아이한테 탑은 그냥 그 모양이 아니라 내가 직접 쌓아 올린 바로 그 과정, 그 역사 자체가 중요했기 때문에 다르다고 느낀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럼 우리 몸은 시계에 가까울까요? 아니면 아이의 블럭 탑에 가까울까요? 와, 이거 진짜 어렵네요.
네. 물리적인 연속성이 한번 완전히 끊겼다가 다시 이어졌을 때 과연 그 존재의 정체성도 그대로 유지되는가? 이런 좀 깊은 형이상학적 질문이 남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신체 관점도 완벽한 답은 아닌 것 같다면 또 다른 가능성을 찾아봐야겠죠.
영혼은 안 보이고 몸은 재조립 문제가 있고 그럼 도대체 나의 진짜 핵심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어쩌면 물질적인 것 말고 다른 걸 봐야 하나? 이게 이제 세 번째 관점인가요?
맞습니다. 그게 바로 성격 관점, personality view 또는 뭐 심리적 연속성 관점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이 관점에서는 나를 만드는 핵심은 영혼이나 어떤 물질적인 몸 그 자체가 아니라 나의 기억, 믿음, 목표, 가치관, 뭐 성향 같은 거 있잖아요.
네네.
이런 심리적인 특성들이 꾸준히 이어지는 것, 즉 성격 혹은 인격의 연속성이 바로 나라는 겁니다.
이건 우리가 평소에 다른 사람을 생각하거나 판단하는 방식하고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사고로 기억을 싹 다 잃거나 성격이 완전히 딴 사람처럼 변해버리면 주변에서 어, 저 사람은 예전에 그 사람이 아니야. 이렇게 느끼잖아요.
네, 그런 우리의 일상적인 직관을 아주 잘 설명해 주죠. 그리고 또 흥미로운 점은 이 성격 관점이 현대과학의 기본적인 입장인 물리주의, 즉 인간은 결국 물질적인 존재라는 믿음과도 충분히 같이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아, 물리주의랑도요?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성격이나 기억 같은 심리 상태가 결국 뇌라는 물질적인 기반 위에서 작동한다는 건 인정하는 거죠. 하지만 개인의 정체성을 판단하는 기준 자체는 그 뇌라는 하드웨어의 물리적 동일성이 아니라 그 뇌가 수행하는 기능, 즉 소프트웨어의 연속성에 두자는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뇌라는 컴퓨터 본체보다는 그 안에서 돌아가는 프로그램, 뭐 나의 생각이나 기억의 흐름 이런 게 더 중요하다는 거네요.
그렇죠.
듣고 보니 이것도 상당히 설득력이 있는데요. SF 영화 같은 데서 내 뇌 정보만 딱 복사해서 로봇 몸에 넣어도 어쩐지 그 로봇이 나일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고요.
네, 그런 상상하고도 잘 맞아떨어지죠. 자, 이렇게 영혼, 신체, 성격 세 가지 주요 관점을 살펴봤는데요. 어떠세요? 어느 쪽이 가장 좀 그럴듯하게 들리시나요?
글쎄요. 다 일리가 있는 것 같으면서도 뭔가 좀 걸리는 부분들이 있네요.
그렇죠. 평범한 상황에서는 이 세 관점이 그렇게 크게 부딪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철학자들은 우리의 직관을 좀 더 극한의 상황으로 몰아넣는 그런 사고 실험들을 즐겨 사용합니다.
아, 그 사고 실험들 정말 기묘하고 재미있죠. 케이건이 드는 예 중에 그 뇌교환과 고문 시나리오가 있었죠. 상상만 해도 좀 그런데.
네, 그거 한번 같이 생각해보죠. 어떤 미친 과학자가 있다고 쳐요. 이 과학자가 당신의 뇌에서 모든 정보, 그러니까 기억, 성격, 믿음 같은 걸 완벽하게 스캔해서 린다라는 다른 사람의 비어있는 뇌에 이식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네.
그리고 동시에 린다의 정보는 당신의 뇌로 옮겨졌어요. 그럼 이제 당신의 원래 몸에는 린다의 성격이 들어있고 린다의 몸에는 당신의 성격, 기억이 들어있는 거죠.
아, 뒤바뀐 거네요?
네. 이때 과학자가 둘 중 한 명한테 끔찍한 고문을 하려고 해요. 그러면서 당신한테 선택권을 줍니다. 자, 어느 쪽 몸이 고통받는 걸 원치 않나? 당신의 성격이 담긴 린다의 몸, 아니면 린다의 성격이 담긴 당신의 원래 몸.
아, 와, 이거 진짜 머리가 아픈데요? 내 생각이랑 기억은 저쪽 린다 몸에 가 있는데 고통은 이쪽 내 원래 몸이 느끼는 거잖아요. 어느 쪽을 나라고 해야 할지 정말 모르겠어요. 케이건은 뭐라고 답을 주나요?
케이건은 여기서 딱 부러지는 답을 주기보다는 이 질문 자체가 뭘 보여주는지에 집중합니다. 즉, 이 이야기를 어떻게 구성하고 어떤 부분을 강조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답이, 우리의 직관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뇌를 린다의 몸에 이식했다고 하면 왠지 신체 뇌 관점에 좀 더 끌릴 수 있고요. 반대로 당신의 의식과 기억을 린다의 몸으로 전송했다고 하면 성격 관점에 더 무게를 두게 될 수 있다는 거죠. 결국 우리의 직관이라는 게 생각보다 꽤 불안정하고 어떤 관점이 절대적으로 맞다고 딱 잘라 말하기가 어렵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렇군요. 우리의 직관이 딱 고정된 게 아니라는 거네요. 아, 또 다른 유명한 사고 실험 있잖아요. 나폴레옹 사례.
아, 네. 그것도 아주 고전이죠. 만약에 오늘날 미국 미시건의 어느 정신병원의 환자가 한 명 있는데 자기가 진짜 나폴레옹이라고 주장한다고 해보죠.
네.
근데 그냥 망상이 아니라 정말로 나폴레옹의 기억, 성격, 심지어는 역사학자들도 모르는 나폴레옹 개인의 비밀 같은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 뭐 어릴 때 뒷마당 어디에 장난감 칼을 묻었는지 이런 것까지 정확히 다 알고 있다면 어떨까요?
와, 진짜 그런 사람이 있다면 너무 신기할 것 같은데요. 그럼 성격 관점에서 보면 심리적으로는 완전히 나폴레옹이랑 이결지는 거니까 그 사람이 나폴레옹이라고 해야 하나요?
그렇죠. 만약 성격 관점만 따른다면 그렇다고 해야겠죠. 심리적 연속성이 있으니까요.
근데 그래도 선뜻 아, 저 사람이 나폴레옹이구나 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동의하기 힘들 겁니다. 왜냐하면 가장 명백하게 그의 몸이 나폴레옹의 몸과 전혀 다르기 때문이죠.
맞아요. 몸이 다르잖아요.
네.
이 사례는 성격 관점과 신체 관점 사이에 아주 깊은 긴장감이 있다는 걸 잘 보여줍니다. 우리는 한편으로는 심리적 연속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면서도 다른 한편으로는 이 물리적인 몸의 동일성이라는 기준도 쉽게 버리지 못하는 거죠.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둘 다 중요한 것 같아요. 하나를 딱 버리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것보다 더 골치 아픈 문제도 있다고요?
네, 어쩌면 개인적 정체성 논의에서 가장 어렵고 까다로운 문제일 수 있는데요. 바로 분열, fission 또는 복제, replication 문제입니다.
분열이요?
네, 만약 당신의 뇌를 좌뇌, 우뇌 이렇게 정확히 반으로 딱 나눠서 각각 다른 두 개의 몸에 이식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런데 두 몸 모두 당신의 기억과 성격을 그대로 가지고 있고 완벽하게 기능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뇌를 반으로 나눠서요?
네, 또는 뭐 당신의 모든 정보를 완벽하게 복제해서 동시에 두 개의 몸에서 당신처럼 생각하고 행동하는 존재가 나타난다면요? 마치 아메바가 분열하는 것처럼요.
이건 정말 상상만 해도 답이 안 나오는데요. 그럼 둘 중에 누가 진짜 나예요? 아니면 둘 다 나인가요?
바로 그게 문제입니다. 어느 쪽이 진짜 당신일까요? 신체 관점에서 보면 뇌가 반으로 나뉘었으니 원래의 뇌는 이제 없는 걸까요? 그럼 당신은 그 순간 사라진 건가요? 아니면 두 사람 모두 당신인가요? 근데 한 사람이 동시에 두 장소에 있을 순 없잖아요.
그렇죠.
성격 관점에서도 마찬가지 딜레마에 빠집니다. 완전히 똑같은 심리 상태를 가진 두 존재가 있다면 둘 다 당신일까요? 아니면 둘 다 당신이 아닌 걸까요?
영혼 관점은 여기서 좀 도움이 되나요?
영혼 관점도 마찬가지로 어려움에 부딪힙니다. 만약 영혼이 나뉠 수 있다면 똑같은 문제가 생기고요. 만약 영혼이 나뉠 수 없다면 그 두 복제된 존재 중에 어느 쪽이 당신이 진짜 영혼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알 방법이 전혀 없죠.
아, 이것도 알 수가 없군요.
네. 결국 이 분열이나 복제 문제는 우리가 살펴본 세 가지 주요 관점 모두를 아주 심각한 곤경에 빠뜨립니다.
정말 뾰족한 수가 없어 보이는데요. 그럼 이걸 해결하려고 뭐 다른 시도는 없었나요?
일부 철학자들은 그래서 분기 없음 규칙 같은 걸 제안하기도 해요.
분기 없음 규칙이요?
네. 쉽게 말하면 한 사람이 복제되거나 분열되는 그런 가지치기가 일어나는 순간 원래의 그 사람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된다는 규칙이에요. 즉, 두 복제 인간은 당신이 아니고 원래의 당신도 사라진다는 거죠.
네. 그럼 복제되는 순간 나는 그냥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이 규칙을 따르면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도 좀 이상한 결론으로 이어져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여기서 잘 살고 있는데 제가 전혀 모르는 사이에 저 멀리 화성에서 누군가가 저를 몰래 완벽하게 복제했다고 쳐요.
네.
그럼 그 복제가 일어나는 순간 여기 지구에 있는 저는 더 이상 나가 아니게 되는 걸까요?
엥? 그건 너무 이상한데요?
내 정체성이 나와 아무 상관없이 저 멀리 다른 데서 벌어지는 일 때문에 결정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주 이상하죠.
정체성은 나 자신한테 달려있는 문제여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우리의 강한 직관, 즉 정체성은 내게 내재적인 속성이어야 한다는 생각과 완전히 부딪히는 결론이죠. 외부적인 사건에 의해서 내 존재 자체가 결정된다는 거니까요. 이처럼 개인적 정체성에 대한 어떤 이론도 완벽한 해답을 주지 못하고, 특히 이런 복제 같은 극한 상황은 우리의 아주 기본적인 생각, 직관 자체를 막 뒤흔들어 놓습니다.
아, 듣다 보니까 머리가 점점 더 복잡해지는 것 같아요. 그럼 결국 나를 나로 만드는 게 뭔지 답은 없는 건가요? 포기해야 하나요?
자, 여기서 케이건은 아주 중요한 제안을 합니다. 어쩌면 관점을 좀 바꿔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너무 미래의 저 존재가 과연 지금의 나와 동일한 존재인가 아닌가 하는 그 형이상학적인 동일성 문제 자체에만 너무 매달려 있었던 건 아닐까 하는 겁니다.
동일성 문제 말고 다른 걸 보자는 건가요?
네, 그 대신에 어쩌면 우리가 던져야 할 더 중요하고 본질적인 질문은 이거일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앞으로도 계속 살아가기를 바랄 때 내가 진정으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무엇인가? 즉, 생존에서 무엇이 가치 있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아, 그러니까 같은 사람이냐 아니냐의 딱지 붙이는 문제보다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나의 어떤 부분이 계속 이어지기를 원하는지 그 내용이 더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와, 이건 정말 중요한 지적인데요.
그렇죠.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어떤 복잡한 철학 이론에 따라서 미래의 어떤 존재가 엄밀히 말하면 당신과 동일한 존재라고 판명이 났다고 칩시다.
네.
그런데 만약 그 존재가 당신의 기억이나 성격, 가치관 같은 걸 전혀 가지고 있지 않다면, 아니면 뭐 영혼만 덩그러니 남았는데 아무런 의식 활동도 못한다면, 혹은 너무 오랜 세월, 뭐 성경에 나오는 므두셀라처럼 수백 년이 흘러서 현재의 당신과는 심리적으로 너무너무 다른 존재가 되어버렸다면요.
네.
그 존재가 기술적으로는 당신이라는 그 사실 자체가 과연 당신에게 그렇게 중요할까요?
전혀 중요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기억이나 뭐 가치관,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관계, 제 꿈 같은 거, 이런 게 하나도 안 남아있다면 그게 설령 나라고 불린다고 한들 아무 의미 없을 것 같은데요.
바로 그겁니다. 어쩌면 우리가 생존을 통해서 진짜로 보존하고 싶어하는 것은 어떤 형이상학적인 동일성이라는 그 딱지 자체가 아닐지도 모른다는 거죠.
아.
그보다는 현재의 나와 충분히 유사한 심리적인 특성들, 즉 나의 기억, 성격, 가치관, 목표 이런 것들을 가진 존재로서 계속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진정으로 가치 있게 여기는 것일 수 있다는 겁니다.
생존의 형이상학적 조건을 따지기보다 생존의 가치 있는 내용물에 초점을 맞춰보자는 제안인 거죠.
와, 오늘 나를 나이게 하는 것, 이 개인적 정체성이라는 정말 깊고도 흥미로운 철학적 주제를 셸리 케이건의 논의를 따라 같이 탐구해 봤는데요. 영혼, 신체, 성격이라는 세 가지 관점, 그리고 그것들이 부딪히는 여러 기묘하고 도전적인 사고 실험들을 보면서 이 문제가 정말 예, 아니오로 간단히 답할 수 없는 아주 복잡한 문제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떤 이론도 모든 질문에 속 시원한 답을 주지는 못하고요. 특히 복제나 분열 같은 그런 극한 상황은 우리의 아주 기본적인 생각의 틀 자체를 흔들어 놓는다는 걸 확인했죠. 그리고 어쩌면 나는 계속 존재하는가라는 그 존재론적 질문만큼이나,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중요하게 나의 어떤 부분이 지속되기를 나는 진정으로 원하는가, 즉 생존에서 무엇이 중요한가라는 가치의 문제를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는 점도 짚어봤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리스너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만약에요, 당신의 모든 기억과 성격 정보가 완벽하게 복제되어서 지금 당신의 몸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신체에서 당신이 딱 깨어난다고 상상해 보세요.
네.
그때 그 새로운 존재는 과연 당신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만약 그렇다고 생각하신다면 그럼 원래 당신의 몸에 남아있는 존재 혹은 당신이었던 존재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당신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가요? 정답이 있는 질문은 아니지만 이 흥미로운 질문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